한일회담 관련해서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 또 일부 일각에서 문제 지적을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. 문제 지적 당할 것도 각오했습니다. 일이라고 하는 게 한꺼번에 우리가 만족할 수준으로 완전하게 다 해결되면 가장 좋지만 세상에 그런 일은 없죠. 언제나 상대가 있기 마련이고 또 상대 입장에서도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완벽하게 문제를 해결하고 싶죠. 이럴 때 모두를 만족시킬 수 없다면 아무것도 하지 말자라고 하는 게 사실은 정치권에 많이 있는 풍조 중에 하나입니다. 비난을 받더라도 또는 불충분하다고 비판받더라도 할 수 있는 걸 해야죠. 우리가 지금까지 한 일 중에 손해본 건 없지 않습니까? 얻은 건 있지. 한꺼번에 더 많이 완벽하게 얻지 못했다고 해서 그 일부 얻는 행위조차도 하지 않으면 진척이 없지 않습니까? 저도 수없이 한일 관계에 대해서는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과거사 문제나 영토 문제 분명히 있고 시정해야 한다. 그러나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고 경제 문제, 안보 문제, 기술 협력 문제, 기후 사회 문제, 국민들 간의 교류 협력 문제를 다 팽개칠 필요는 없지 않느냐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국정을 맡기 전에도 이런 얘기는 많이 썼죠. 소위 투트랙으로 가야 한다. 해결해야 될 문제는 해결해야 될 문제대로, 또 진취적으로 또 해나가야 될 문제는 또 해나가야 될 문제대로 하자. 그게 대체적인 입장 아닙니까? 미국과 중국의 관계도 그렇죠. 미국은 중국에 대해서 제가 아는 바로는 견제하죠. 경쟁하죠. 대결도 하죠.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협력할 건 협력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완전히 적대화되지는 않아요. 필요한 걸 얻기 위해서 서로 협력하지 않습니까? 국가관계는 그런 거죠. 개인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 완전히 원수 죽어 담 쌓으면 나밖에 안 남죠. 친한 사람은 더 친하게, 미운 사람은 미운 점은 미운 점대로 대처하더라도 협력할 건 또 협력해야 되는 게 사람 관계 아닌가 싶습니다.